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반역 사건이죠. 이 사건은 참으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자기 백성들과 만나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지금 시내산에 강림해 계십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시내산 정상에 올라 사십 일간 깊은 교제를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산 위의 풍경과 산 아래의 풍경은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모세의 부재, 모세가 보이지 않는 것을 곧 하나님의 부재로 여깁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곧 없는 것과 같다고 여긴 것이죠. 기다리는 것도 신앙의 실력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죠? 이들은 불과 한 달 남짓의 시간도 견뎌내지 못합니다. 그들은 시내산에 강림하신 두려우신 하나님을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느새 그 하나님 체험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 곧바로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금송아지죠. 이 금송아지 숭배는 여기서 처음 나타나지만 이스라엘 왕정시대 여로보암 시대에 다시 나타납니다. 이것은 금송아지 사건이 단지 일회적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금송아지 사건은 우리 안에 있는 우상숭배의 본성을 고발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송아지일까? 좀 우습기도 합니다. 그들이 떠나온 이집트에는 소를 숭배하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반인 반수 모양을 한 토기와 금속 조형물들이 고고학적으로 출토되기도 합니다. 그들이 필요로 해서 만들어낸 우리를 인도할 신, 그것이 바로 송아지 모양의 신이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상상력의 천박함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그들이 애굽을 떠나왔지만 아직 완전히 애굽을 떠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죄의 특성 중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과거로의 회귀입니다. 떠나온 것들로부터 돌아가는 것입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은 단지 낭만이 아닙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은 새사람의 자기 부인이요 반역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은 소수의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의 요구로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까? 이것도 아주 의미가 크죠. 사람들이 모이면 힘을 가지게 되는데 그 힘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들어낼 만큼 힘을 가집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만들어내는 일에 전체가 동의하고 실행합니다. 집단이 가지는 힘의 비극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철저하게 계시 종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까? 율법의 말씀을 계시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성막 건축 식양에 대한 계시를 모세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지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 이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고 있는 그 시간에 자신들의 창작품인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모습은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 계시 의존에 얼마나 무능한 사람들인지를 드러냅니다. 계시 의존은 곧 말씀 의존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믿는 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잘 듣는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지만 그것은 신앙에도 적용되는지 의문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이 손으로 만지는 것보다 더 힘이 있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더 힘이 있다 말씀합니다. 내가 보고 만진 것보다 더 중요하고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내 판단과 내 감각, 내 체험보다 말씀을 더 우위에 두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은 인간의 자기중심주의를 고발합니다. 우상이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내가 가장 중요하고 여기에 내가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자기 중심성은 나를 위해서는 하나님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무서운 것이죠. 오늘날도 내가 만든 하나님은 여기저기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현대 신앙인들도 금송아지 신앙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아 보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교제하시기 원하십니다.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다 엄밀히 말하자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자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의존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필요 때문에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조금도 부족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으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나의 필요 때문에 하나님을 도구화할 때에 우상이 탄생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보다 내 뜻과 더 내 마음이 더 절실하고 더 우위에 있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위험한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상상하는 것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금송아지 사건은 언약적 배반 사건입니다. 하나님 이미 십계명의 말씀과 언약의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이들은 그 언약의 말씀들 앞에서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라고 서약했습니다. 그러나 금송아지를 만들어내는 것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정면으로 어기고 도전하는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언약의 말씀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둘파, 두 돌판에 새겨서 모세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두 돌판의 이름을 증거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증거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언약적 배반은 그 속도가 과히 엘티이급 광속도라는 것이 놀라울 뿐입니다. 혼인서약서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배신하고 돌아서는 신부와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슬프게도 이것이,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런 죄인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찾아오심이요, 은혜의 좌소입니다. 시은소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성막 식양 게시와 성막 건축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의미도 그런 것입니다. 가망 없는 죄인에게 필요한 은혜의 통로를 하나님께서 직접 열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신을 만든 사람들이 이제 축제를 벌입니다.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스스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망령되이 사용합니다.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기 하나님 없이도 가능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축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번제와 이 화목제는 누구를 위한 제사입니까? 백성들이 함께 뛰놀고 즐거움을 누리면 다 된 것입니까? 그들은 만족하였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그들이 즐거워하고 있는 자리는 죽을 자리요 망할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부패한 백성이요 목이 곧은 백성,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을 진멸하고 내가 모세와 더불어 나라를, 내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지요. 그러나 모세는 감히 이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막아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탄원을 들어주시고 진멸 계획을 거두어 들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보자가 필요한 이유이지요. 우리는 이 중보의 은혜를 통해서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